여러분, 즐기고 계세요? 어, 오늘 굉장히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진짜 노래 잘 모르지만 열심히 불렀다. B 노래를 아셔야 좋습니다. 모르면 조금 서운해요. 아니, 몰라도 되는데 조금 서운해. 그쵸? 다 아시죠? 나 이 노래 안다. 그치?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일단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아졌고요. 자, 이 층에 계신 여러분들, 제가 다 보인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즐기고 계신가요? 네, 오늘 굉장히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아, 자, 다음 노래는 This is Love 이라는 노래예요. 이 노래는 또 일본어로 냈었던 노래이기 때문에 어, 한번 일본어로 또 부르게 될 텐데, 사실 제 일본 투어에 오셨던 팬들이라면 어, 다 외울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사실 시간이 좀 많았거든요. 그래도 굉장히 좀 쉬운 노래예요. 어? 어? 어려워요? 나도 어려워요. 나도 쉽지만은 않아요. 그래서 나도 열심히 공부해서 노래하고 있는 건데. 혹시 알아요? 제가 정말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나중에 영어 노래를 낼 수도 있잖아요. 자, 여러분 원해요? 제가 팝송 냈으면 좋겠어요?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내 노래를 좀 외워줬으면 좋겠어요. 자, <laughs> 거참 시키는 거 많은 가수네요. 자, 어제 오신 분들 제가 몇 분을 뵀는데 어, 매뉴얼을 들고 제 노래 가사를 따라 부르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. 제가 늘 팬사인회나 어디 공연장에서나 시간 남을 때 내 노래를 공부해라, 가사를 조금만 외워둬라, 뭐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숙제 내는 가수는 아마 제가 처음일 거예요. 그죠? 네? 힘들었어요, 가사 외우느라? 그럼 나는 얼마나 힘들겠어요. 농담입니다. 예. <laughs> 농담이죠, 농담이에요. 아무튼 어, 벌써 이천십구 년이 삼월이 되었습니다. 야, 다들 계약하고 계약 안 했다고요? 직장인, 예, 아무튼 진짜 퇴사하고 싶은 마음 억눌러가면서 저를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